이제 오늘, 오늘 전해드릴 말씀이 이제 어, 솔로몬의 가마, 솔로몬의 가마 이런 제목이죠. 그러니까 어, 신랑 솔로몬과 신부 술람미는 이제 마침내 결혼식을 하는 광경입니다. Today is a wedding ceremony of bride and bridegroom. 그래서 오늘 제 집에 턱시도가 없어서 I don't have a tuxedo. 그래서 빨간 넥타이 해왔어요. 입고 왔습니다. 예, 오늘 막 집사님도 핑크색 옷을 두 분이 약속하시고 어, 결혼식을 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셨습니다. Yeah, they are ready for the wedding ceremony. But all of us, in our heart, we wear, uh, we wear white clothes in, in front of Jesus, our bridegroom. 예수님, 신랑 예수님 앞에 우리가 지금 영적으로 마음으로 다 어, 예복을 입으신 걸로 믿습니다. 네, 아멘. 예. 어, 어, 오늘 이제 어, 아가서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사랑의 노래 이러한 주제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위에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잃어버린 사랑을 찾아서 이러한 제목으로 이 말씀을 살펴보았죠. 어, 결혼식을 이제 신부가 앞둔, 앞둔 상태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어, 그러한 가운데 이제 꿈을 꾼 것을 어, 어, 표현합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어, 신부가 신랑을 잃어버리고 찾아 나서고 한밤중에 그 위험하게 목숨 걸고 생명 걸고 신랑을 찾아 나섭니다. 거리로, 광장으로, 사거리로, 성안으로 다 다녀봤지만 신랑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또 성안에 순찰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어, 신랑의 행방을 물어봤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신랑이 나타났습니다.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신부가 아주 간절하게 모든 위협을 무릅쓰고 어, 신랑을 찾아다녔지만 어, 결국 그녀의 힘으로 신랑을 찾은 것이 아니라 신랑이 신부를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내가 신랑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같지만 실상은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예, 그 말씀이었고, 이제 오늘 어, 본문 여기 칠 절에, 본문 칠 절에 보면 어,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예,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가마. 이 가마 하면 어, 떠올릴 수 있는 것이 결혼식, 또 옛날에는 어, 왕족이나 귀족들이 가마를 타고 다녔습니다. 이제 시, 어, 또 결혼식에 이제 신부를 어, 가마를 태워서 이렇게 데리고 신랑에게 데리고 오죠. 그래서 이 솔로몬이 신부인 술람미 여인을 데려오기 위해서 예, 지금 가마를 보낸 것입니다.
어, 혼인식이라 결혼식인 걸 알 수 있는 것은 십일 절에 또 말씀하죠. 본문 십일 절에 혼인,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 예. 드디어 이제, 어, 이 두 사람이 결혼식을 올리게 된 것입니다. 이 신랑 신부의 그 두 사람의 사랑의 결실이 맺어지는 이 순간입니다. 예, 여러분도 다 결혼식을, 어, 하셨겠죠. 다 하셨죠. 예. 그 결혼식 날이 얼마나 참으로 벅차고 아름답고 기쁜 순간입니까? 예, 그 기쁜 순간을 지금 맞이하는 것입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도, 어, 신랑 예수님, 신랑 예수님과, 어, 결혼식, 결혼식을 하, 했죠. 했죠? 어, 했습니다. 야, 어, 날마다 또 매주 주일, every Sunday, 어, 어, 날마다 혼인잔치입니다. 예, 웨딩 피스트, 혼인잔치를 하는 것입니다. 예, 누구와? 예수님과 함께. 그래서 솔로몬의 가마는 곧, 어, 예수님께서, 어, 저와 여러분 사랑하는 신부인 나를 위해서 보내주시는 가마입니다. 어, 또한 죄악 세상에서 불러낸, 어, 신부인 우리들이 모인 교회, 이 교회를 또한 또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어, 보내주신 가마는 그럼 어떤 가마인가, 이렇게 본문에 비추어서 세 가지로 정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향기로운 가마입니다. 향기로운 가마. 본문 육 절 말씀, 본문 육 절 다 같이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아멘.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 그래서 예수님이 보내주시는 가마는 이 세상의 어떤 향수보다도 향기롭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몰약, 유향, 아주 최고의 향품들을 다 지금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향, 향수보다도 어떤 이 세상의 명품 향수보다도 훨씬 더 아주 귀한 그러한 향수, 향품으로 예수님의 보내주신 가마가 꾸며진 것이죠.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시기 전에 비싼 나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 털로 닦았을 때 그 향기가 온 방안을 가득 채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은 누구를? 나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몰약과 유향이 부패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악취를 다 제거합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의 향기는 우리 모든 죄의 부패성을 다 제거하고 깨끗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를 신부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고 나에게 향기로운 가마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나는 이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었습니다. 그 향기로운 가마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향기를 맡으며 그 향기를 또 나의 주변에 온 세상에 퍼뜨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가마는 또 어떤 가마인가? 두 번째에 살펴볼래요. 거친 들에서 오는 가마입니다. 거친 들에서 오는 가마. 여기 어, 육, 육 절에서, 육 절에 보면, 육 절에 보면, 어, 거친 들에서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 이 신랑인 솔로몬이 보내는 가마가 이제 멀리서부터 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거친 들을 통과해서 옵니다. 예. 여기, 어, 본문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어, 이 신랑과 신부가 이 결혼에, 어, 이르기까지, 결혼에 골이 나기까지는 수많은 갈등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어, 신부의 마음의 갈등도 있었고, 또 사랑의, 어, 권태기, 매너리즘 같은 거, 또 작은 여우와 같은, 어, 주변 사람들의 방해, 뭐 이러한 거친들을 잘 이겨내고 이제 마침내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된 것입니다. 예. 여기 계신 분들도, 어, 그러한 거친들을 다 이겨내고 사랑의 결실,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어서 이렇게 지금까지 잘 살아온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나에게 오시기까지 수많은 크고 작은 산들과 언덕을 다 넘으셨습니다. 어떠한 언덕과 산들을 넘으셨습니까? 어, 모욕과 멸시와 천대, 또 사람들로부터 버림받는, 또 제자들까지로부터 배반당하는 그러한 마음의 아픔, 또 채찍에 맞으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죽음의 골짜기도 통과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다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이를 악물고 참으신 것입니다. 그 끔찍한 고통을 나를 위해 다 참아내신 것입니다. 나와 늘 함께 하시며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참고 기다리시는 예수님. 예, 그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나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나는 마음에서 예수님을 멀리하기도 하고, 어, 세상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합니다.
The Lord Jesus consistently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어떤 거친 들이나 그 어떤 거, 거센 세상의 물결 가운데서도 내가 흔들릴지라도 우리 신랑 예수님은 변함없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십니다.
stormy waves.
예.
이 그 당시 유대 지역은 어, 사막과 같은 광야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이동하려면 그런 광야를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연기 기둥 같이 이런 표현은 어떠한 것인가? 뭐 이제 신랑인 솔로몬이 이제 가마를 보낼 때 이제 부하들을 보내고 가마 행렬이 이제 오는 것이죠. 그 가마 행렬이 광야에서 먼지를 일으킬 때 이렇게 저 멀리서부터 이렇게 뿌옇게 먼지 일으키면서 마치 연기 기둥처럼 올라간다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이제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동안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습니다. 예. 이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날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칠 절로 팔 절 말씀 다 같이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각기 허리에 칼을 찼느니라. 아멘. 예, 밤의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밤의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이 세상은 낮과 밤이 항상 있습니다. 예, 낮이 있으면 이제 밤이 옵니다. 어둠은 우리를 두렵게 하죠. 예. 아무도 없는 집안에 불빛이 하나도 없이 깜깜한 방 안에 혼자 있을 때 두려움과 공포가 찾아옵니다. 예. 특별히 여기 특히 광야의 그 밤은 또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지금처럼 문명이 발달해서 불빛이 막 있는 것도 아니고 그 광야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캄캄합니다. 또 밤이 되면 또 사나운 맹수들이 움직입니다. 예, 추위가 또 위협합니다. 그래서 신랑이 보내주는 가마에는 육십 명의 이 용맹한 용사가 호위하고 오는 것입니다. 이 용사들이 다 싸움에 익숙하고 칼의 허리를 찬 듬직한 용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랑 예수님이 보내주신 가마는 이렇게 육십 명의 용맹한 용사들, 천군 천사가 호위해 주는 것입니다. 말씀의 검과 성령의 불로 보호해 주십니다.
이 야곱이 어, 고향 땅으로 돌아올 때 멀리서부터 자기 형 에서가 부하 사십, 사백 명을 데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온다는 사실을 알고 야곱이 얼마나 두려워서 그 밤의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형, 형 에서가 나를 죽이려 옵니다. 나를 어, 지켜주시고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마하나임을 보여주셨죠. 마하나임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군대란 뜻이죠. 하나님의 군대. 천군 천사가 야곱의 양쪽을 쫙 호위하고 서 있는 그 광경을 보여준 것입니다. 예. 어, 여러분, 영적인 눈을 늘, 눈을 떠야 됩니다. 영적인 눈을 떠서 보면 우리 예수님이 보내주신 천군 천사가 나를 늘 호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것을 바라보면 우리가 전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밤의 두려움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진짜 사랑하시기 때문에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발끝 하나도 상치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또 말씀하셨죠. 저번 주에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요한일서, 신약 성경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이 악한 자 마귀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예, 우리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보내주신 가마에 있으면은 그 세상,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나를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어두운 밤을 환히 비춰주십니다. 주의 빛과 진리를 보내주셨다 했습니다. 빛과 진리, 즉 성령의 빛과 진리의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십니다. 사랑 안에서 모든 두려움을 다 거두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가마는 이제 어떠한 가마인가? 세 번째로 영광의 가마입니다. 영광의 가마. 본문 구 절로 십 절, 구 절로 십 절 다 같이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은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자색 깔개라. 그 안에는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엮여져 있구나. 아멘.
여기 어, 레바논 나무, 레바논 나무는 어, 어, 다른 말로 성경에 백향목이라고 하죠. 백향목. 어, 백향목 하니까 백이 하얀색이 아닙니다. 백향목이 예, 잣나무 백자를 써서 잣나무 종류의 곱게 뻗은 나무인데 이 백향목은 아주 최고급 목재입니다. 향, 향기가 향기롭고 또 썩지 않는 최고급 나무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시는 가마는 이렇게 최고급 나무 재료로 만든 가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나에게 최고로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십니다. 나를 가장 사랑하셔서 최고의 선물을 이미 주셨습니다. 예. 최고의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예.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내주시는 가마는 이 세상 그 무엇과 바꿀 수도 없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만든 최고의 가마입니다. 그 안에 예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가마에서 나를 기다리십니다. 그 예수님을 깊이 만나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 성전을 지을 때 고린도전서 말씀대로 영적인 성전을 우리가 날마다 지어 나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향목과 같이 가장 좋은 재료를 지어야 됩니다. 최고의 재료. 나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야 되고 나의 마음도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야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정성을 드려야 됩니다. 그리하여서 성전된 나의 몸이 가장 아름답게 꾸며져 나가는 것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가장 영화롭게 세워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가마의 기둥이 무엇으로 되어 있습니까? 가마의 기둥이 은으로 되어 있죠. 은, 실버. 그래서 은은 특별히 성경에서 순결한 믿음을 상징합니다. 시편 십이 편 육 절, 구약성경 시편 십이 편 육 절 말씀 다 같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아멘. 예, 일곱 번 단련했다는 것은 아, 예, seven times purified, 완전하게 완전하게 단련한 아주 순수한 은, 예, 백 퍼센트 어, 아주 순결한 은이라는 것이죠. 예, 저와 여러분이 어, we are all sinners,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순결하게 해 주신 것입니다. Yeah. We all purified one hundred percent in the world of God. 예. 이 어두운 죄악 세상에서 그러므로 말씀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이 말씀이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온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들을 like Second Timothy three sixteen. 세상 물결에 우리가 휩쓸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거룩함을 이뤄나가는 은과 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또 바닥은 어, 무엇입니까? 바닥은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금은 또 무엇을 상징합니까? 금은 변하지 않, 않죠. 그것처럼 변하지 않는 믿음을 상징합니다. 어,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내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제가 이 구절은 특별히 이제 옛날 성경, 한글 성경으로 띄웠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개, 새로 바뀐 개정 성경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믿음의 확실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 성경은 믿음의 시련, 믿음의 시련이 더 이렇게 원어에 가깝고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의 뜻은 그러니까 믿음의 진실성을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진실성을 시험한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시험과 시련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나의 믿음이 점점 연단되어서 정말 진짜가 되어간다는 것이죠. 예. 믿음의 시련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시련 가운데 빛나, 더욱더 빛납니다. 어떠한 시험과 환난이 와도 변하지 않는 믿음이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예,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금과 같은 믿음. 누구에게나 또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이 참된 믿음입니다. 예. 어, 영어로 믿음이 페이스라고 되어 있죠. 페이스. 어, 또 신실하다, 어, faithful. 예. 그러니까 참된 믿음의 사람은 어, faithful, 신실하고 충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진실하고 충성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변함없이 신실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시고 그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신랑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나에게 최고의 가마를 보내주셨습니다. 향기 나는 최고급 백향목으로 만드시고 그 아내를 은과 금으로 입혀주셨습니다.
이제 최고의 가마를 아름답게 꾸며 나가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는 순결한 은과 같은 믿음으로 늘 주님을 신뢰하는 변함없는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 우리 주님께서 존귀한 자색 깔개를 깔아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예루살렘 여자들의 사랑으로 짜여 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아름답게 지어나가도록 해 주십니다. 예. 세상 사람들이 그럴 때 하나님의 교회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에스더서에 모르드개가 나오죠. 예. 예. 포로로 잡혀간 그 이방 땅 페르시아에서 모르드개가 아주 존귀하게 되었습니다. 왕이 입는 왕복을 입고 왕이 쓰는 왕관을 머리에 쓰고 왕이 타는 말을 타고 그 어, 페르시아 시내 거리를 아주 이방인들 앞에서 위풍당당하게 행진했습니다. 그 이방인들이, 페르시아인들이 그 모르드개를 바라보며 우러러보고 부러워했습니다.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 내가 바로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천지 만물의 창조주, Creator of the world, We are the bride of Jesus Christ. 내가 가장 존귀한 존재입니다. 대통령보다도, 바이든보다도 all of us, I am the most precious, holy being. 예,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최고의 가마를 타고 이 세상을 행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의 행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제 곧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 uh, we're gonna live a new week. 한 주간 살아갈 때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최고의 가마를 타고 아주 당당하게 승리의 행진을 하는 것입니다. March of victory in the world. 우리 신랑 예수님께서 이제 곧 다시 오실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오실 때는 승리자로 오십니다. 공중에서 구름을 타시고 오셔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저와 여러분 나를 초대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영광스러운 가마를 준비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실 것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함께 가자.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